갓생닥터 성형외과 전문의 이안나입니다. 고혈압은 최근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앓고 있는 질환 상태입니다. 옛날에는 고혈압은 그냥 중년에서 생기는 병이 아닐까라고 생각했었는데 최근에 우리나라에서는 30대 고혈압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피가 조금 압력이 높게 콸콸 흐른다고 해서 그게 뭐 다를까 싶지만 고혈압은 실제로 수술을 하는데도 크게 장애가 되고 그래서 수술의 결과를 좋게 할 수 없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날 점심 너무 즐겁게 잘 먹었는데 너무 건강하시던데 라고 했는데 그냥 그날 오후에 잘못되셨다든가 이런 것들이 고혈압이 원인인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는 고혈압이 평소에 있어요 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걸 알고 내가 어떤 약을 얼마만큼 먹는지를 이제 저희 마취과 원장님과 상의하셔서 내가 이렇게 수술 중에는 혈압을 어떻게 조절하자라고 계획을 세워서 수술하셔도 되고, 저는 고혈압 같은 거 없어요. 지금 그냥 긴장해서 혈압이 높아진 거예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물론 그 말도 가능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긴장해서 높아지는 어떤 혈압의 패턴하고 이 사람이 이미 혈관이 오랜 세월 변성에 의해서 생긴 고혈압은 패턴이 틀리거든요. 절대로 긴장을 했다라고 해서 이쪽 그 혈관의 이상에서 나타나는 그런 혈압의 패턴은 나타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수술 전에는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나는 혈압 같은 거 없는 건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우연히 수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혈압이 발견되셨다면 이거 완전히 정말 럭키하다, 진짜 수호천사가 나한테 알려주셨네 라고 생각해서 그 혈압에 대한 치료를 받으시면 굉장히 이 수술에 잘 되는 것뿐만 아니라 본인의 건강에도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혈압은 조절만 잘 된 상태에서 수술하는 것은 어렵지 않으세요. 하지만 이 모르는 고혈압이 가장 무섭다는 거, 단순히 수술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정말로 내 생명에 지장이 되기 때문에 꼭 고혈압에 대한 체크를 꼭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